죄송합니다. 경찰청 차장님. 네. 네. 대통령이 체포되니까 벌써 민주당이 득의양양합니다. 대통령 체포 후 몇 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민주당 강득구 의원이 벌써 완장차고 김건희 여사 즉시 출국 금지하고 금융거래 정지하라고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몰래 관저를 빠져나가 외국으로 도피하는 게 가능합니까? 저는 이게 민주당의 잔인한 민낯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고 인민재판도 이렇게는 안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대통령이 체포되니까 공수처는 벌써 구속영장을 기정사실화합니다. 이러니까 중립성을 국민들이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낸 특검안을 봤더니 아주 특이한 헌정사상 최초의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검이 지명되면 공수처에서 한 명 이상을 꼭 파견받아야 됩니다. 이게 뭐 민주당과 공수처가 같은 편이라고 자백하는 것입니까? 특검이 발족되더라도 공수처에서 한 명 이상 수사팀에 들어가 있어서 수사 내용이나 민주당 지령도 서로 주고받으라는 거 아니겠어요? 얼마 전에 민주당 웃으실 일이 아닙니다. 민주당 이상식 의원이 에스엔에스 쓰신 거 다 보셨죠? 국수본 관계자와 연락하느라 전화기에 불난다고 했고 회의가 이어진다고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수처, 국수본 이렇게 합동조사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구속사유와 체포사유는 또 완전히 다르거든요. 구속영장은 증거인멸이나 도망염려가 있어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심사 때 법원의 기준 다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야당 대표와 마찬가지로 대통령은 도망할 염려가 없습니다. 이미 또 군과 경찰에 출동을 지시한 지휘자 전원이 모두 구속되어서 재판 중이기 때문에 누구와 말을 맞추거나 증거를 인멸하기도 어렵습니다. 관저에서 돌아다닐 수조차 없거든요. 이재명 대표는 팔백만 불 북한에 퍼준 혐의 포함해서 여러 큰 범죄에도 법원에서 증거인멸 염려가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으면 공수처가 지금 뭐 더 수사할 게 있습니까? 증거로 자신 있으면 기소하면 되고 진술 거부하는 의사가 명백하면 조사해도 어차피 진술 안 하니까 즉시 석방해야 됩니다. 만약에 민주당 눈치 봐서 구속영장 청구할 거라면 중앙지방법원에 하십시오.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석우 차관님, 간단한 법리 하나 여, 여쭙겠습니다.
아, 네.
현직 대통령 체포를 위해서 경호처 직원이 최고 안보시설인 대통령 관저에 구조나 배치도 이런 군사기밀 유출한다면 공무상 비밀 누설죄 성립할 수 있습니까?
네, 일응은 성립할 여지도 어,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살펴보.
이게, 이게 군사 보안시설은요, 대통령 관저는 계속 써야 하는 곳입니다. 이 체포영장 하나 때문에 배치도를 몰래 유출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경찰이 제가 놀라웠던 것이 경찰의 국수본의 수사심의관이 이 경호처 직원을 몰래 호텔에서 만나서 무슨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서로 몰래 만나서 이걸 주고받았어요. 경찰청 차장님 이거 파악해 보셨습니까? 언론 보도 났는데?
아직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제대로 수사하고 적법 절차 지키는 수사에 있어서 타인의 범죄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수사할 수 있습니까?
뭐 제가 그 케이스별로 다 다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경호처에서 고발을 했다고 그러니 거기서 국수본에서 충분히 설, 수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마약 범죄나 딥페이크 범죄만 하더라도 그런 범죄조차도 타인의 범죄를 유발시키면서 함정 수사할 때는 딱 엄격한 법적 절차에 따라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몰래 누구 회유하듯이 경호처 직원 빼내가지고 경호처에서 군사기밀을 주고받아요? 이건 저는 매우 문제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민주당 이상식 의원이 국수본 수사와 관련해서 고위 관계자와 통화했다. 이 부분도 언론 보도에 파다했고 본인 스스로 글을 올렸습니다. 차장님 진상규명 한번 해보셨어요?
아, 제가 국수본에 확인했는데 총경 이상에서는 서로 연락한 사실을 발견하지 못했고요. 그 현재 검찰하고 경찰하고 고발돼 있어서 그 수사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예, 당연히 말이 안 되죠. 아니, 민주당 이상식 의원이 경찰대 오기에 현역 국회의원인데 그럼 총경 이하로 통화했다는 뜻입니까? 제대로 전화로 물어보니까 그런 것이죠.
아니, 총경 이상에서 연락 주고받은 사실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발견하지 못했다는 건 감찰을 제대로 안 하니까 그런 것이죠. 국수본이라고 해서 무슨 상위에 아무런 통제를 받지 않는 조직 아닙니다. 경찰청의 수장이라고 하면 이런 보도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수사가 아니더라도 딱딱 진상규명해서 제대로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 한 십삼만 명이 넘기 때문에 언론 보도 일일이 다 감찰 조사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아니, 국수본 수사심의관이잖아요. 수사심의관은 국수본의 실질적으로 수사를 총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고소고발이 됐기 때문에 수사를 지켜보겠습니다.
경호처 아니, 아니 고소고발 핑계댈 거 없어요. 이미 보도 나왔고 본인이 부인하지 못했으면 수사할 것도 없이 사실관계는 인정이 되는 겁니다. 국수본 수사심의관하고 경호처 경호삼부장이 호텔에서 몰래 만난 것도 적절하지 않은데 왜 만났겠습니까? 왜 만났겠어요?
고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관저에 관련된 시설이나 위치 파악하려고 만난 거죠.
경호처 관련해서는 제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수사하는 기관을 저는 딱 한 군데만 알고 있습니다. 어디서 수사하는지 아세요? 중국 공안이 탈북자 잡을 때나 쓰는 수법이에요. 이렇게 스파이 심어가지고 은신처 찾고 검거하고 이 대한민국 수사기관의 어떤 핵심인 경찰에서 이렇게 수사해서 되겠습니까? 제대로 진상을 좀 파악하십시오.
뭐 지금 뭐 의원님 말씀이 좀 지나친 감이 있는데요.
뭐가 지나치죠?
저희들은 뭐 스파이 심어서 아니 스파이 심어서 이렇게 뭐 수사하고 이런 것이 경찰 전체에 그렇게 그러니까 제가 그 내용을 고발이나 이런 게 됐기 때문에 수사를 지켜보자는 취지이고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만난 게 적정합니까?
예.
아니, 진상 파악은 수사를 진행 중에 있는데 중간에 진상 파악부터 하는 것은 또 맞지 않습니다.
네, 어, 정리해 주시고요. 어, 강선영 의원님.